이 야구는 유연하다는 건 이겁니다. 이거.
어,
유연하다는 게.
당시에는 그러면은 당시에는 몸이 더 고우셨는데.
그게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 어렸을 때 그 체력 힘이 내가 상당히 몸이 유연합니다.
네.
이 야구는 유연하다는 건 이겁니다. 이거.
어,
유연하다는 게. 옛날에 이강철, 선동열, 뭐 김정수 전부 완전히 체조 선수였어요.
음.
얼마나 유연한가. 그게 상당히 많이 나, 저, 플러스가 된 거예요.
아,
공 던지는데.
어,
근데 어느 해인가 우리 선수들 데리고 사우나를 갔는데 사우나 도크 있길래 내가 들어가서 난 달아 들어가면 이 다리 스트레칭을 하는데 하니까 놀래더라고. 야, 너 해봐. 내가. 우리 선수 사십 명 중에 내가 제일 유연하더라.
어허, 어.
지금도. 나 지금도 스트레칭을 해요.
아, 야구 선수한테 유연성이,
채, 유연성이 있어야지 안 다치고 방맹. 투수도 자, 유연성이 여기서 이렇게 던진 거다고. 여기서 이렇게 던진 거. 유연성이 있으면 아마 더 꺾이는 게 많을 거 아니에요.
음,
유연성이 예를 들어서 유연성이 없으면 여기까지만 안 오는 걸 유연성이 있으면 여기까지 내려가고. 이 허리도 마찬가지고.
음,
선동열이 공 던지면 다른 사람은 여기서 놓거든요, 공을. 선동열이 여기서 던지고.
어,
그리고 타자가 치면 바로 앞에 던지는 것 같아, 느낌이.
음,
그 앞에서 누르면 공이 막 쭉쭉 살아 올라오지. 그런 게 유연성이 상당히 중요해요, 지금.
음.
저는 신입생 들어오면 너 이거 한번 해봐, 해봐, 뭐야.
그, 뭐, 웨이트를 해서 뭐, 몸을 좀 키우는 거, 음,
그게 웨이트도 중요하지만은, 뭐, 나 같은 사람, 나도 웨이트를 하긴 하는데, 웨이트 한다고 해서 뭐 딱딱하고 이런 건 없어요.
네,
여러 거 다 유연해지지.
음.